수비! 페인트! 찬스! 수비! 페인트! 찬스! 수비! 페인트! 찬스! 수비! 찬스! 페인트! 찬스! 수비! 페인트! 나이스! 페인트! 찬스! 나이스! 페인트! 찬스! 나이스! 아, 나이스! 페인트! 아, 너무.
숙여, 숙여!
나이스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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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찬스! 아, 너무했다. 진짜 너무했다. 아! 화이팅, 화이팅!
이 형한테 더 넘어가게 안 돼.
맞지?
이 형한테 무조건 더 넘어가게 안 돼.
수비! 야!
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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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수비! 아!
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! 화이팅, 화이팅!
아니, 서로가 서로 절대 안 민대.
아, 진짜 웃긴다.
서로가 서로 절대 안 민대.
선생님 제대로 알려주고 계셔?
아니요. 첫 번째 알려줬는데, 그 다음에 다 안 될 뻔했어.
찬스! 와!
나이스! 공 좀 주세요, 공 좀! 공 좀 주세요! 일로 와서. 여기, 이쪽에 한 번.
에리야. 야, 괜찮아?